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머니볼의 문화일보 야구 기자 정세영입니다. 이번 영상은 창원 마산구장에서 스프링 캠프를 치르고 있는 NC 다이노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제가 이월 첫째 주 주말 엔씨의 스프링 캠프를 취재하면서 느낀 것, 확실히 엔씨는 한국 시리즈 우승팀이라는 여유가 느껴진다. 음. 이미 다 알아서 선수들이 하고 있고요. 너무 잘 준비가 되어 있고 또 무엇보다 선수들이 몸 상태를 모두 잘 만들어 와서 이동욱 감독의 얼굴에는 웃음꽃이 폈습니다. 정리하면 뭔가 거슬리는 거 없이 그냥 엔씨는 시즌 준비를 아주 잘 하고 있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제 뒤에 배경이 바로 엔씨가 훈련 중인 창원 마산구장입니다. 마산구장은 엔씨가 창단해서 처음 야구를 시작했던 곳이죠. 어, 코로나십구로 해외 전훈이 불발되면서 다시 마산구장에서 현재 일 군 캠프가 열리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왜 창원 엔씨파크, 그러니까 일 군 구장에서 훈련을 하지 않느냐라는 질문을 하셨는데요. 어, 창원 엔씨파크는 현재 이월 십오일까지 예, 잔디를 보호해야 하는 그 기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월 십오일까지는 어, 창원 이 군 구장인 창원 마산구장에서 어, 바로 옆에 있습니다. 예, 훈련을 진행하게 됩니다. 디펜딩 챔피언이지만 첫 일 군 무대를 시작했던 곳에서 훈련, 예. 선수들은 챔피언으로 우쭐하지 않고 다시 초심을 생각할 수 있는 마산구장에서 훈련을 하게 됨으로써 어, 감회가 좀 새롭다라는 말을 많이 했습니다. 마산구장은 결국 들뜨지 않고 차분한 마음으로 훈련을 하는데 안성맞춤인 장소입니다. 여기에 마산구장은 훈련 여건이 너무 좋습니다. 현재 일 군 구장인 창원 엔씨파크 같은 경우에는 오픈 콩코스, 즉 개방형으로 지어져서 그 바람이 많이 불지만 마산구장은 예전에 지어져서 이 좀 화분형으로 이렇게 지어졌거든요. 바람을 막아주고 날씨도 최근 제가 갔을 때 영상 십오 도까지 올라가면서 선수단 그리고 이동욱 감독 그리고 프런트까지 훈련 환경이 너무 좋다. 예, 마산구장에서 일 군 캠프를 치르길 잘했다는 이야기가 계속 나왔습니다. 스프링 캠프가 시작되면 선수단 식단은 단골 기사입니다. 올해도 한화 등 구단들의 식단이 주목을 받았습니다. 캠프 식단은 엔씨가 열 개 구단 최고라고 제가 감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제 옆에 사진을 보시죠. 최근 삼 일 동안 NC 선수단에 제공된 점심 식사입니다. 엔씨는 이 식단에 정말 신경을 많이 쓰는 구단 중에 하나인데요. 엔씨의 식단, 타 구단 같은 경우에는 선수들의 그 선호도가 중심입니다. 하지만 엔씨는 다릅니다. 영양에 무조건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탄산, 밀가루 등은 최대한 자제시키고 운동선수에게 가장 필요한 음식이 매일 다르게 맞춤형으로 제공됩니다. 단가도 NC 측에 따르면 열 개 구단 중 아마 최고 수준이라고 하는데요. 아, 재미난 에피소드도 있습니다. 이동욱 감독이 비시즌 동안 어, 이제 NC 구단 사무실을 찾아서 NC 직원들이 먹는 식당을 갈 일이 있었다고 하는데, 그런데 이동욱 감독이 깜짝 놀랐다고 합니다. 어? 이렇게 차이가 나나? 예.
NC 선수들은 진짜 열심히, 예, 시즌 준비를 해야 되겠다고 말이죠. 제가 특히 주목한 부분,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동욱 감독의 표정이 상당히 밝았습니다. 아, 제가 창원 마산구장을 찾았을 때 투수들의 첫 불펜 피칭이 있었는데요. 너나 할 것 없이 구위가 모두 쌩쌩. 예. 연신 이동욱 감독의 입에서 야, 이거 첫 불펜 피칭 맞아? 라는 소리가 나올 정도로, 어, 투수들이 모두 구위가 good good이었습니다. 사실 제가 갔을 때 좀 민감한 질문도 취재진과의 대화에서 나왔는데요. 어, 이동욱 감독, 야, 웃으면서 여유 있게 또 너무 진지하지 않게 업그레이드 됐다. 예, 인터뷰 스킬도 상당히 업그레이드 됐다는 느낌도 받았습니다. 사령탑이 이렇게 여유가 있다는 것은요, 한 시즌을 준비하는 구단에게 상당한 호재거든요. 예, 시즌 운영에도 여유를 갖고 이렇게 하게 되면, 예, 이동욱 감독 지난해 한국 시리즈 우승을 했고 이제 올해 이 연패를 노리는데 엔씨에는 이런 사령탑의 여유가 상당히 호재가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캠프를 취재하면서 이동욱 감독과 여러 가지 이야기를 나눌 수 있었는데, 아, 그 중에 이제 파슨스 선수에 대한 이야기도 있었습니다. 아, 파슨스 선수, 제가 기사에도 썼지만, 아, 현재 자가격리 중인데요. 어, 파슨스 선수를 지금 이동욱 감독은 이선발로 보고 있고요. 이선발로 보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강력한 구위 때문입니다. 이동욱 감독은 공의 구위가 상당히 좋다, 스피드가 좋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고요. 아, 무엇보다, 어, 이 파슨스 선수가 한국에 오고 싶어하는 열정이 과거부터 강했다고 합니다. 이 감독은 이런 유형의 선수들, 한국 리그를 좀 열망했던 선수들이 대부분 우리 리그에 와서 어, 성공했다는 점을 주목했고요. 올해 파슨스 선수, 어, 물론 뚜껑을 열어봐야 되겠지만 이동욱 감독이 상당히 기대하고 있는 눈치였습니다. 그리고 이동욱 감독은 송명기 선수에 대한 칭찬을 엄청 했는데요. 어, 송명기 선수가 아침부터 부지런하게 움직이고 오늘은 뭘 할 것인지를 딱딱 스케줄을 정해서 에이스 루친스키 선수와 함께 분주하게 움직이는 모습에 후한 점수를 줬습니다. 특히 이 송명기 선수가 지난해 성공에 대해 자만하지 않고 더 발전하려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아주 기특하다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제가 엔씨 캠프를 취재하면서 주변에서 가장 많이, 어, 이름을 들은 선수가 바로 이재학, 박진우 선수였습니다. 아, 이 두 선수는 시즌이 끝나고 일주일 정도 쉬고 바로 시즌 준비, 그러니까 새 시즌 준비에 돌입했는데요. 아, 두 선수는 자존심이 무척 상했죠. 아, 그토록 꿈꾸던 한국 시리즈 우승을 현장이 아닌 티비로 지켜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올해, 어, 동기부여가 확실합니다. 엔씨는 어, 비시즌 동안 특별히 플러스 마이너스 요소가 없는데요. 어, 물론 마이너스 요소는 배재환, 김성욱, 최성영, 김형준 등, 어, 지난 시즌 일 군에서 쏠쏠한 활약을 펼친 선수들이 군대를 갔죠. 결국 빠진 전력만큼 전력을 다시 좀 채워야 하긴 하는데 지금 이를 갈고 있는, 예, 이재학과 박진우 선수, 그리고, 아, 신인 중 현재 가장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 외야수 박시원 선수 등 너나 할 것이 없이 지금 좋은 어, 동기부여 속에 새 시즌을 준비하고 있고요. 이번 캠프에서 쾌조의 컨디션을 자랑 중입니다. 특히 이재학 선수 같은 경우에는 앞서 제가 말씀드렸던 이 첫 불펜 피칭에서 이, 이동욱 감독이 상당히 깜짝 놀랄 정도로 어, 구위가 좋았다는 이야기도 들었습니다. 제가 NC 캠프를 취재하면서 가장 많이 들은 이야기가 바로 우승 패치였습니다. 지금 제 옆에 보이는 게 우승 패치인데요. 어, 선수단 점퍼 오른쪽 팔에 이렇게 어, 새겨져 있습니다. 이천이십 한국 시리즈 챔피언이라고 새겨져 있고요. 그 밑에는 One for All, 모두를 위한 하나라고 적혀 있습니다. One for All. 예. 나의 히어로 아카메, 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NC 이동욱 감독과 NC 선수들 모두 우승 패치에 대한 자부심이 상당했습니다. 이동욱 감독은 왼팔에는 창단 십 주년 패치가 있고 오른팔에는 우승 패치가 있다면서 양팔이 너무 무거워졌다. 아, 그러면서도 자부심을 상당히 느낀다고 말했습니다. NC 주전 유격수 노진혁 선수, 어, 우승을 한번 하는 게 어렵지 한번 우승하면 왕조를 여는 여러 케이스가 많았다는 사실을 이 패치를 직접 보여주면서 취재진에 강조하기도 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엔씨와 참 인연이 많습니다. 창원 출신이고요. 어, 스포츠월드에 재직할 당시 NC 창단 첫 시즌이 이천십삼 년부터 이천십육 시즌까지 엔씨를 담당했습니다. 어, 지난 이천십삼 년 일 군 무대에 뛰어들어 과연 성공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했던 팀이 이제는 어엿한 리그에서 최강팀 자리에 올라서, 어, 캠프에서 여유가 넘치는 이런 모습을 보면서 참 격세지감을 느꼈습니다. 자, 정리하면, 어, 엔씨의 올해 캠프 많은 선수들을 보진 제가 못했습니다. 하지만 제가 봤던 선수들은 상당히 여유가 있고 상당히 시즌 준비를 잘해가고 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느낀 것, 구단과 감독 선수들이 강조한 것, 기득권자로서 수성하는 것보다, 어, 늘 해왔던 대로 다시 도전하겠다는 말을 많이 했습니다. 자, 노진혁 선수의 멘트, 뭐 왕조에 대한 욕심으로 볼 수는 있지만 우승의 맛을 봤고 경험도 해봤으니까 그 자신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상으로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문화일보의 야구기자 정세영이었고요. 아, 이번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 버튼, 그리고 제 영상을 처음 보신 분들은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야구 소식을 자주 들고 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